대단하고 그들이 실패했으니 우리는 못할 거야. 절대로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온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가치를 그들만큼의 능력과 그들의 여건 하에서 최선을 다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들이 실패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 전보다 더 사람 살기 좋은 세상으로 분명히 만들어줬고요. 권위주의가 타파됐고요. 자유가 우리에게 왔지 않습니까? 그 이상 우리는 또 그 기준 하에서 그만큼의 현실을 딛고 더 앞으로 나아가야죠. 그러니까 제가 정치를 한다는 것이 무슨 슈퍼 영웅이 돼서 갑자기 이 세상 모든 나쁜 사람들 다 잡고 없애고 정의가 창궐하는 그런 이상 국가를 만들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만의 콩떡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는 순간 히틀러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 한 개인의 영웅적인 그런 힘, 아까 제가 뭐 영웅이 필요하다 말씀드릴 때 그것은 희생한 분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한 사람의 전지전능한 힘을 통해서 무엇인가 혁신적으로 사회를 갑자기 급작스럽게 바꾸겠다? 저는 그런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까지 쌓아올린 우리의 민주주의, 그 많은 사람들의 피와 땀으로 일구어낸 인권, 이 부분을 지탱하고 조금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다음 주자에게 바톤을 넘겨주는 그런 이어달리기의 연속이 인간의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정치 뛰어들었고요. 두 번째, 두려움. 두려움은 사실 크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 낙선에 대한 두려움. 뭐 낙선하면 솔직히 좀, 예, 싫죠. 싫죠. 낙선이 싫죠, 사실. 아, 끔찍합니다. 지금까지 상상. 예. 오중기 위원장님 막 가셨구나. 예. 낙선하신 분의. <laughs> 하지만 그것을 두려움으로 느끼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삶의 끝이 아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제가 겪었던 많은 그 경험들 속에서도 대학 입시에 대한 뭐 실패 혹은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또는 연애의 실패, 뭐 이런 것들이 세상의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잊고 일어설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걸 겪어왔단 말이죠. 그래서 큰 두려움은 없었어요. 그래서 세 번째, 마지막, 과연 우리 보통 사람들이, 약한 사람들이, 힘없는 사람들이 기를 펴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올까? 그 기준이 어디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보다는 더 기 펴고 살 수 있는 세상 반드시 만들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